안녕하십니까, 앙팡동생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닌자 마스터즈 돈으로 안 사고 파쿠르로 해서 다른 랜드로 가보는 파쿠르를 보여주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가, 제일 낮은 가을랜드로 한번 가봅시다. 자, 가을랜드로 가려면 이 지붕을 타야 돼요. 이 돌탑 있잖아요. 이 돌탑. 이걸 이렇게 타야 해요. 이렇게 타가지고 저쪽에 노란색 보이죠? 저쪽에서 자, 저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 좀 더 강해져요. 애들이 이렇게 우두닌자 이런 게 생기고 막. 네, 이번에는 재설정을 하고 저는 재설정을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살아있는 곳으로 고고. 네, 왔어요. 자, 이제 서리랜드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리랜드가 저쪽인데 서리랜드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이렇게 타고 가야 돼요. 그 다음 이쪽에서 탁 이렇게 가가지고 저 얼음 보이죠? 저쪽이 서리랜드예요. 보이시죠? 이쪽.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은 딱 이렇게. 네, 이쪽은 두 명이 있어요. 프로스트 닌자 요놈이랑 요놈이랑 이러 이 물닌자 이론 이놈이 하는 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재설, 재설정 가시죠. 키읔 키읔. 네, 이번엔 마지막인데요. 제일 센 인페르노 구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또 인페르노 구역은 그 이쪽으로 그 가을랜드 있잖아요. 그쪽에서 딱 이렇게 가야 돼요. 그 가을랜드를 지나서 가야 돼요. 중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쿠르를 해가지고 닌, 로, 바로 이 게임 로블록스 닌자 마스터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아주 재밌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하다 보면은 레벨이 높아져요. 저 이렇게 레벨 오십 뜨죠? 하다 하다 보면 이렇게 마스터 닌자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이쪽 빨간색 지역 보이죠? 이쪽이 바로 그 이쪽에 이쪽 이쪽이 바로 림페르노 구역입니다. 인페르노 구역이라는 곳. 이쪽은 또 화재닌자라는 놈이 있거든요. 화재닌자 이렇게 뜨죠? 이놈이라는 놈을 이렇게 죽일 수 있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화재닌자 세요. 이렇게 엄청 세요. 좋아져, 초보자한테도 좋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안녕! 안녕.